보험료가 비싸다고? 관리비가 비싸다고? 콜이 안 잡힌다고? 그럼 연락해. 자, 안녕하세요. 여섯 시, 일곱 시쯤에 나왔네요. 일곱 시쯤에 요거 잡고 나와서 일곱 시, 여섯 시 오십 분에 잡아서 나왔고, 일곱 시쯤 출발해서 강구동 갔다가 강구에서 은행동 왔다가 은행동 오고, 은행동에서 이제 요거, 요거 잡아서 요걸로 가도록 할 것 같고, 밤새먹소라는 곳이 조금 안쪽이어서 포인트 지원을 좀 많이 해준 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버스가 곧 와서 버스 타고 들어가면 될 것 같고, 자, 우선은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토요일인데 골프장 안 가고서 돈 얼마나 잘 버는지 한번 보시죠. 영종 하늘도시로 가볼게요. 아, 잘 도착했고요. 이제 지하철, 지하철? 지하를 나왔고, 제일 끝이네. 제일 머네. 아, 정말. 우선은 넙디에서 나올 확률이 팔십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넙디 쪽 가는 버스를 확인해 가지고 저쪽으로 넘어가서, 넙디가 아니구나, 구읍배터구나. 구읍배터에서 나올 확률이 팔십구 퍼센트이기 때문에 구읍배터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쪽에 밖에 없어요, 희망이. 근데 오늘도, 어, 콜이 정말 없을 것 같아요. 분위기상 콜은 많이 없을 것 같고, 하도 요즘 비도 많이 오고 해가지고 데미지들이 되게 누적돼 있지 않을까, 사람들이. 저도 피곤한데 비가 너무 많이 오면 피곤합니다. <laughs> 자, 우선은 저쪽으로 넘어갈게요. 이따 보시죠. 자, 원입니다. 우선은 아까도 운서 가는 거 이만 원 줬었는데 안 잡았거든요. 근데 천팔백 원 더 주니까 갑니다. 라기보다 뭐 거의 한 시간 죽었는데 콜이 없네요. 사만 원 부천이 제일 좋았던 산곡동 이런 것도 금방 빠질 거고. 자, 운서에서 한번 부활해 보죠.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분위기는 좋지 않아요. 바다 쪽에 해산물을 안 먹나 이제? 예? 뭐 정치 쪽으로 들어갈까봐 이야기하긴 그런데 해산물을 먹을 시즌이 아닌가. 자, 이따 보시죠. 운서로 갑니다. 자, 우선 하늘도시랑 여기랑 했을 때 여기가 열여덟 명이고 하늘도시도 거의 열여섯 명이었으니까 여기가 좀 더 사람은 많고 콜은 나올 확률은 많기 때문인데, 우선 하늘도시 이만 오천 원 줬는데 다시 갔어야 되나? 여기서 그냥 삥만 타도 <laughs> 삥만 타도 될 것 같은데. 자, 우선은 오늘이 분위기가 안 좋기 때문에 토요일 같지 않은 토요일, 이제 휴가도 시작했고 비가 안 왔기 때문에 저는 놀러 갔을 것 같아요. 제가 만약에 무슨 계획이 없었으면은 백 퍼센트 놀러 갔을 것 같고, 예, 근데 오늘 뭐 다 놀러 간다 미리 말을 안 해놔가지고 네, 그런 날이기 때문에. 자, 우선은 하나 후딱 잡고 와볼게요. 이거는 목동인데 왜 여기서 떠 있냐? 자, 이따 보시죠.
자, 원입니다. 우선은 은계동 다시 줘서 다시 나가고 <laughs> 아, <laughs> 오만 원 이상만 아무데나 주면 무조건 나간다고 했기 때문에 나갈 거고, 볼 수, 뭐 굳이 구구절절 대화할 필요 없이 그냥 하여튼 정말 힘든 곳이네요. 쉬운 곳은 아니다. 그래도 뭐 나름 재밌게 잘 있다 가네요. 뭐 바깥쪽도 뭐 지금 뭐 어디지? 올림픽이랑 강변이 은골로 강변이 무너져 있어가지고, 아, 카드로 바뀌었구나. 뭐 카드든 뭐든. 자, 우선은 가도록 할게요. 은계지구로 갑니다. 다시 가네요. <laughs> 자, 원입니다. 다시 이곳을 돌아오게 되었네요. <laughs> 기사님들 진짜 없네. 오늘 기사님들도 많이 안 나오신 것 같다라고 해야 되나? 그건 좀 아닐까? 잘 모르겠네. 번화가 쪽은 아니어서 면목동도 있고 팔탄도 있고 뭐 콜이 무하로 무하로 무하로가 어딘지 모르겠어서 화곡동에 경유 껴서 삼만 오천 원 요건가 보네. 빠졌네. 자, 우선은 하나 잘 잡아볼게요. 뭐 잡을 게 딱히 있진 않을 것 같은데, 근데도 뭐 용산 가는 거 삼만 오천 원. 자, 우선 이따 보시죠. 용산이라도 갔어야 되나? 오류동이라, 오류동 가기 싫은데. <laughs> 주명, 아, 근데 오류동 또 끝쪽이라서 좀 가기 싫은데. 꽤 걸릴 것 같은데 여기서는. 자, 우선 일단 보시죠. 좀만 더 볼게요. 콜 많네요. 자, 원입니다. 우선은 삼 번 줘서 삼 번은 그냥 바로 나가도록 할게요. 단가 좋네요. 이 정도면 매우 만족스럽게 나가는 것 같고, 운서보다 단가 훨씬 좋네요. 자, 우선은 삼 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보시죠. 자, 우선 삼 번은 역시 가까워서 외곽 타면 금방이어서 금방 왔는데, 중요한 거는 여긴 정말 먼 데네요. <laughs> 멀어도 제일 먼 데네. 우선은 상황이 좋진 않고, 아까 그 뭐지, 은계지구랑 은행동 쪽에 콜 진짜 많았어요. 평촌 삼만 원, 관악구청 삼만 원. 평소에 하여튼 볼 수 없던 콜. 뭐 삼만 원이 좋다 안 좋다가 아니라 원래 그런 것도 안 보이던 곳인데 엄청나게 들어왔고, 자, 우선은 삼 번역 쪽으로 가는 버스가 있을라나. <laughs> 걸어가기 넘나 먼데. 삼 분 뒤에 오네. 근데 이게 <laughs> 중요한 건 삼 번역을 가는 건 아닌 것 같은데, 뭐 여기서 한 바퀴 돌고 가는 것 같은데 쉽지 않네, 여기 위치가. 너는 어디 가냐? 일 분 뒤. 이게 삼 번역으로 가겠다. 자, 요거 타고 우선 삼 번역 쪽으로 갈게요. 걸어서 가기에는 넘나 험난하네요. <laughs> 자, 원입니다. 이게 바로 옆에서 줘서 그냥 가도록 할게요. 뭐 어디 딱히 걷지도 않아도 되고. 우선 금곡동 호매실로 들어가고, 저 청라 아깝네. 오만 원 줬으면 이거, 이거 간다 이거. <laughs> 자, 이따 보시죠. 자, 우선은 차에 도착했는데 금곡동 제일 안쪽이네요. 마음이 아프네. 좀만 더 바깥쪽에 떨어져줘도 괜찮은데 어쩔 수 없고. 아, 오늘 하여튼 부부들끼리 탄 콜을 많이 타고 있는데 지금 진짜 그냥 주는 거 웬만해서 타는 거거든요. 근데 하여튼 타는데, 하여튼 여자분이 무료길로 가자고 해가지고 싫다고 <laughs> 싫어요. 안 가요. 에이 정말. 그리고 아까는 부부싸움을 엄청 십팔 조팔 하면서 싸우는데, 아, 이 부, 좀 부부던 연인이던 욕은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왜 서로 욕까지 하면서 싸우는지 정말. 아, 시끄러워 죽겠네요 오늘. 자, 기분 좋게 이제 잘 나가고, 우선 호매실하고 뭐 이런 데 콜 넘치죠. 멀어서 그렇지. <laughs> 자, 우선 잘 잡고 나가보도록 할게요. 하나만 더 떠주면 될 것 같아요. 슬릉슬릉 나가보죠. 이따 보시죠. 자, 원입니다. 우선은 요거 호매실에서 요거 가는 거 잡아가지고 요거 갈 것 같고, 상신 하길로 요거가 제일 안쪽인데 H버스가 빨리 와주길 바랄 수밖에 없고, 버스 타고 나오다가 이제 잡은 거여가지고 거리가 좀 있네요. 자, 우선은 이렇게 되면 저는 거의 밤새는 거, 사실 밤샐 생각은 별로 없는데 이걸 잡는 순간 이제 밤을 새는 각도기가 되는 것 같고, 네, 엄청 어려울 겁니다. 향남에서 어려울 건 아는데, 아, 가야죠 뭐. 가볼게요. 이따 보시죠. 자, 원입니다. 우선은 잘 도착했는데 아다리는 괜찮네요. 육 분 후 도착이면은 버스가 저거 하나 믿고 오는 거, 여기는 <laughs> 아무것도 믿을 게 없어요. 저거 하나, 저거 하나 믿고 오는 건데 육 분 후면 괜찮은 것 같고, 아, 근데 박스 들어가도 사실 진짜 뭐 없을 텐데 돈 줘서 왔는데, 응? 과연 <laughs> 수원 삼만 원짜리 하나 잡아야 된다는 건데 쉽지 않을 것 같은데, 오늘 아파트에서 술 먹는 사람들 없나? 간혹 여기 떨어졌을 때 아파트 콜을 두 번 잡고 나가본 적이, 여기 안에서 두 번 잡고 나가봤는데 여지껏 그, 그 외는 다 버스 타고 나가고 이 인 일 조 분들 지나가다가 태워주셔서 나가고 뭐 요런 경우밖에 없는데, 하, 한번 해보죠. 이따 보시죠. 아버님들, 형들 아무리 무덤일 건 알았는데 오십 명 너무한 거 아닙니까? <laughs> 와, 오십 명은 진짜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아, 오십 명 적당히 있어야지 뭐 비비기라도 하지. 아, 오십 명 너무 징그럽네. 자, 우선은 <laughs> 우선은 택트리든 셔틀이든 할 수 있으면 나가고, 오십 명은 이길 수 없어요. 이따 오시죠.
자원입니다. 한 시간이 지났어요. 후단이 끝났는데 이거 바닥에서 찍었거든요. 자, 우선은 십정동 오만 원이긴 한데 나가야 돼요. 여기는 첫 차도 늦고 모든 게 늦어서 수원으로 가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선은 요거 나가도록 할게요. 십정동 부평 가서 부평에서 집이나 가야죠 뭐. 자, 이따 보시죠. 자, 원입니다. 우선은 도착했고, 도착해서 당동 이게 커질 것 같아서 커졌네요. 우선 정왕동도 오만 원 줬는데 오만 원짜리 못 잡았고 요거 잡아가지고 요거 당동 넘어가도록 할 것 같네요. 이 운행 완료 치고 현금 받았고, 아, 원래 뭐지? 형들하고 대화가 잘 통하는데 오늘 대화가 되게 잘 통했는데 아쉽게 오늘은 팁이 없었네요. 원래 <laughs> 원래 외국인 분들과 대화를 잘하면은 그래도 팁 잘 받는데 오늘은 팁이 없었네. 아쉽게. 오늘 진짜 하나도 팁이 없네. 자, 우선 이따 보시죠. 당동으로 우선 넘어갈게요. 당동에서 뵙죠. 자, 원입니다. 버스가 이제 나오고 개인적으로 여기 관악역 가서 차 가지고 가면 되는데 차까지 삼십 분이나 걸릴 것 같네요. 차가 아직도 안양에 있어가지고. 자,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죠. 우선은 오만 원 하나 탔고, 안 탔고, 안 탔고, 이만 오천 원 하나 탔고, 오만 원 탔고, 세 개, 세 개 타고, 카카오 저 네드 됐거든요. 네드 된 거 되게 오랜만이네. 삼만 이천구백 원, 삼만 육천백 원, 이만 사천 원, 그리고 삼만 천사백 원, 이만 천팔백 원, 사만 오천팔백 원, 이만 팔백 원, 이만 팔천 원. 그리고 하여튼 딱, 사-, 딱 사십만 원 찍었네요. 딱 사십. 요렇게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. 팁이 영 원이어가지고 어떻게 팁을 백 원도 못 받을 수 있지. 정말 더럽게 못 받네 팁을. 자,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아, 근데 이거 포인트가 부족한데 이러면 포인트 많아야 되는데. 자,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버스 타고 집으로 갈게요. 이 정도 했으면 오래 했네요. 원래 향남 간 순간 뭐 첫차 각이었는데 진짜 첫차 타네요. 오랜만에. 첫차 잘 안 타고 집에 중간에 가는데. 자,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